자, 지금 원익 IPS를 보시면 아침에 지금 떠서 출발을 했거든요. 물론 떠봤자 1.18%지만 자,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게 나왔는데요. 바로 지금 코스닥 지수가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. 빠지면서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. 지금 원익 IPS는 이동평균선 이게 위에 게 5분봉인데요. 지켜줄 게 없습니다. 지켜줄 게 없고요. 지금 일봉으로 봐서 일봉의 5일이 38,090원이거든요. 38,100원입니다. 그러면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38,100원이 100원을 깨면 저 같은 경우는 손절을 해요. 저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오늘 이거 사셨다면 몇 퍼센트 안 되잖아요. 38,700원에 샀는데 38,100원이면 2% 되는데 지금 이게 지켜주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디로 내려갈지는 지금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는 저는 지난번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면 일단 손절을 하고 기다린다 이거죠. 그런데 그 5일선이 38,100원이니까 38,100원을 다시 탈환하기 전까지는 이거는 저는 손절을 합니다. 현재 상황이 그렇습니다. 이게 다시 올라가도 할 수 없고요. 일단 위험 관리를 해야 할 지금 위치에 와 있는 게 원익 IPS가 되겠습니다.